근데 이상하게 계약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니네 회사 직원이 나한테 그렇게 했어. 나는 그게 너무 너네들한테 신뢰를 잃었어. 내가 이랬거든. 이번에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? 영국썰을 한번 풀어볼 텐데요. 영국에서 이제 집을 구하던 시절이었습니다. 아, 그때 이제 얘기를 한번 해보면은 full of confidence, 엄청난 confident에 차 있었죠. 왜냐? 나는 집을 잘 구했거든요. 약간 부동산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. 심심하면 부동산 앱을 봐요. 여기 동네 시세는 어느 정도인지, 요 정도 시세는 이 정도 컨디션이 나오는구나. 인터넷에서 찾아봤어. 영국에서 집 잘 구하는 방법, 집 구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것들, 막 이런 것들도 찾아보고 알아보고 또 사람들이랑 그런 것들도 얘기도 해보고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 이제 마침 계약 기간이 끝난 거예요. 제가 아, 내가 집을 이번에 좀 잘 구해봐야겠다. 그때 집이 좀 멀었어. 아, 이번에는 집을 좀 괜찮은 데다 구해봐야겠다. 제가 살고 싶은 동네가 있었는데 거기가 평소에는 되게 좀 비쌌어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영국이 집값이 좀 전체적으로 살짝 내려갔을 때였거든. 그래가지고 아, 여기다가 이제 집을 구해봐야지. 딱 구하러 부동산에 갔어. 그때 당시에 그 근처에 여러 군데를 갔는데 다들 약간 그러는 거예요. 마트 영상 보시면은 영국은 이제 계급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. 그 계급이 부동산에도 있어. 동네 부동산들도 있기는 하지만 웬만하면 사람들은 부동산을 갈 때 lettings agency가 있어요. 부동산 전문 기업들이 있어. 그 기업들이 프랜차이즈처럼 동네에 하나씩 있어요. 그런 프랜차이즈들을 하나씩 다 가본 거죠. 다 갔는데 당연히 이제 유학생이고 저희 집은 이제 부유해서 아, 난 아무 돈이나 다 괜찮으니까 다 가져와봐 이러고 간 게 아니란 말이야. 우리 부모님이 그래도 해주실 수 있는 그 한정된 버짓에서 그걸 가야 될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그 돈을 이제 중산층 부동산에 갔어요. 그 중산층 부동산에서 저한테 이러는 거야. 근데 너 지금 이 동네에서 이 정도 돈 가지고는 못 살아. 너 저기 뒤에만 가도 저게 얼만 줄 알아? 막 이러면서 진짜 완전 무시하는 거야. 와, 여기는 진짜 너무 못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정말 큰 부동산 그런데 이제 갔는데 어디 하나가 나왔는데 조금 싼 거야. 내가 생각한 거보다 좀 쌌어. 똑같은 지역에 다른 부동산에 다른 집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두 집을 좀 좁혔는데 이 집은 살짝 뭐가 그렇게 마음에 엄청 들진 않았거든? 근데 이 집은 계단이 엄청 많은 거 빼고는 나쁘지 않았는데 엘리베이터 뭐 안 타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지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현실과 타협을 해서 일로 가냐 아니면 여기로 가냐였는데 딱 그 부동산 아저씨를 만났어요. 딱 가니까 앞에서 막 기다리고 계신데 Hey, how are you doing? 막 이러면서 진짜 너무 너무 괜찮으신 분이신 거예요. 처음에 막 인사하고 뭐 하고 그리고 딱 계단을 딱 올라갔는데 원래 그 영국 부동산 비기가 있어요. 뭐냐면은 이 부동산 집을 구할 때 꿀팁, 절대 표정으로 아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. 집을 구할 때 뭐 나쁘지 않은데? 인상을 쓸 필요는 없지만 나 다 알고 왔어. 나한테 장난칠 생각하지 마. <laughs> 솔직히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표정을 지어야 돼. 왜냐면 우리나라로 표현할게요. 1000에 50 이렇게 나왔다고 하면 그 50이 이 사람들이 원하는 이상적인 그거야. 이상적인 그거기 때문에 무조건 깎을 수 있어요. 깎는 건 본인의 능력이야. 딜을 좀 잘하면 깎을 수 있단 말이에요. 어떻게 생각해? 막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. 사실은 마음에 들었어. 창이 엄청 크고 화사하고 되게 좋아서 집에 누워있어도 햇살을 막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하지만 말하면 안 되는 거잖아. 어? 괜찮은 것 같은데? 근데 여기 뭐 집주인분이 어느 정도 생각하신대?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70만 원 정도 생각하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야. 아, 70만 원? 70만 원? 그러면 만약에 내가 2년 정도 계약을 하면 금액이 어떻게 돼? 아, 2년 정도 하면 더 싸게 할 수도 있겠지. 너 얼마 생각하는데? 이래서 제가 50을 불렀어요. 근데 갑자기 그분이 50? 아, 근데 서류를 보여주는 거야. 여기가 원래는 75만 원인데 지금 5만 원이 싸게 나온 거다. 이미 70이다. 근데 너 진짜 50 원하는 거 맞아? 이랬어. 근데 나는 학생이라서 어차피 6개월 선납을 하거든요. 학생들은 영국 법적으로 6개월 선납을 해야 돼. 그러니까 나는 밀릴 일도 없고 그리고 안전하다. 그 점을 어필을 좀 잘해서 50에 해주시면 안 되냐고 여쭤보면 안 돼? 내가 이랬어. 이렇게 생각을 하더니 알겠어. 그러면 다른 사람이랑 연락해볼게. 그래서 내가 톡톡톡 하고 있으니까 너 혹시 뭐 딴 데 본 데 있어? 이러는 거야. 아, 저 앞에 되게 괜찮은 거 있더라고. 너 혹시 거기 알지? 내가 말했어. 아, 거기 알지? 막 이러시는 거야. 거기 괜찮은 것 같아서 지금 거기 부동산도 내가 뭐 깎아준다고 하길래 일단 좀 생각하고 있는데 나는 솔직히 여기 해준다고 하면 그냥 여기로 바로 하긴 할 텐데 아, 근데 잘 모르겠네. 그냥 이랬지. 사실 거기 할 생각이 없었어. <laughs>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아, 뭐 해보고 그걸 해줄게 이러고 나서 갔어요. 지하철역 앞에까지 딱 걸어왔는데 갑자기 전화가 와서 Congratulations! <laughs> 네가 이 집을 가졌어 막 이러시는 거야. 아, 진짜? 그러면은 뭐 holding deposit이라는 걸 내야 돼요. 지금 집주인이랑 얘기를 들어가게 됐으니까 부동산에서 마켓에서 내려야 되는 거야, 이 집을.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더 이상 이 집을 볼 수가 없는 거죠. 제가 holding deposit을 내는 순간 이 뒤에 보기로 한 모든 사람들의 약속은 캔슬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부터 이제 reference check라는 게 들어가. 계약 의사가 확실하다고 할 때 내는 계약금 같은 거 아닌가요? 제가 지금 이 집을 하려고 하니까 그 holding deposit을 하는데 reference check를 해서 내가 적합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판단이 됐을 때 holding deposit을 안 돌려줘. Holding deposit 냈는데 가구는 어떻게 할 거니? 가구 없다 이랬어. 당연히 저는 유학생이니까 짐이 없잖아요. 제가 가구를 들고 다닐 리가 없잖아. 근데 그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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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으니까 뭐 그럼 되지 않을까 했더니 가구를 들여 보내준다는 거야, 집에다가. 처음에는 아, 그런가? 다 이렇게 하나보다 했어. 그렇게 하나보다 했는데 갑자기 회사 계좌가 아니라 개인 계좌를 보내는 거예요. 거기서부터 느낌이 되게 이상한 거야. 왜 근데 개인 계좌를 보냈지? Lettings agency가 절대 개인 계좌를 달라고 할 리가 없는데 이 생각이 막 드니까 아, 안 되겠다. 인터넷에 막 이제 찾아보니까 그런 사례가 없다는 거야. 이제 궁금하니까 전화를 했어요. 그 에이전시 지점이 있을 거 아니야. 그 지점에다 전화를 했더니 나 이거 궁금해서 너네 매니저랑 얘기하고 싶은데 혹시 매니저 바꿔줄 수 있어? 이랬더니 그 직원이 그 뭔가 목소리가 알고 있는데 서로 눈 감아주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목소리 있잖아. 매니저가 바빠서 전화를 못한대. 그냥 자기한테 말하라는 거야. 아니 나는 너 말고 매니저랑 얘기하고 싶은데? 이랬어. 이러는 거야. 그냥 안 된다는 거야. 뭔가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. 근데 이거 어떻게 할까 막 생각을 했거든? 헤드 오피스한테 전화를 했어. 본사에다가 전화를 한 거지. 너네 이렇게 해서 가구비랑 혹시 따로 받아? 이랬어. 그랬더니 아니 그런 거 없는데? 그리고 혹시 이 계좌 말고도 개인 계좌도 사용하고 그래? 내가 했어. 그랬더니 아니 우리 회사 절대 그런 일 없어. 막 이렇게 된 거야. 근데 이상하게 계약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니네 회사 직원이 나한테 그렇게 했어. 나는 그게 너무 너네들한테 신뢰를 잃었어. 내가 이랬거든. 너무 미안하다. 어쩌고저쩌고 하고 나서 자기가 그 담당 매니저한테 지금 전화를 해서 얘기를 해볼게 하고 전화를 끊었어. 20분 있다가 제 전화가 미친 듯이 오는 거예요. 그 사람한테도 오고 모르는 번호로도 오고 계속 세 개가 번갈아서 오는 거야. 모르는 번호인 그 매니저 분이신 그분의 전화를 받았어요. 그 매니저분이 안녕 막 이렇게 얘기하더니 내가 이런 일을 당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너가 지금 그거 때문에 만약에 혹시나 이 일이 문제가 만약에 크게 되면 이 holding deposit 다 돌려주고 환불을 해주겠다 얘기가 이렇게 된 거야. 근데 난 사실 그 집이 마음에 들었거든. <laughs> 그 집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. 그냥 이 사람이 내가 가구비로 준 돈을 돌려주기만 하면 됐단 말이야. 그 사람도 이제 전화가 와서 미안하다 얘기 안 하고 너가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. 내 탓을 하는 거지. 아무래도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좀 오해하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. 근데 너가 나한테 네 계좌로 보낸 게 그게 어떻게 오해야?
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냐 이 새끼야.
난 너랑 했던 대화 다 캡처했어. 내가 이랬거든. 그랬더니 그 사람이 미안하다고 딱 하면서 돈을 딱 돌려줬어요. 그래서 헤드 오피스한테 내가 돈을 돌려받았다 얘기를 하고 아 그러냐 너무 미안하다. 혹시 네가 원하면 다른 거를 우리가 막 찾아봐 주거나 적극적으로 도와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매니저분이랑 통화를 또 했어요. 이거 돈 돌려받았니? 어쩌고저쩌고 이제 얘기하시고 정말 충격이었었던 건 뭐냐면은 나 말고 9명한테 그랬다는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은 다 그냥 진짜 영국에서 제일 큰 부동산 회사 중에 하나였거든? 이렇게 큰 회사에서 <laughs> 사기칠 거라고 생각을 안 하니까 그냥 다들 넘어갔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이 자기가 뭐 심리치료를 받겠다, 자기한테 문제가 있었던 것 같다, 자기를 자르지 말아달라 막 엄청 그랬는데 자기는 얘를 자를 거라는 거야. 근데 나는 하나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 나는 그 사람을 잘리는 것까지 원하지 않았거든? 그랬다가 보복을 하면 어떻게 나한테 그거를 매니저님한테 얘기를 했어요. 그런 부분이 좀 무섭다 했더니 이 사람은 사기는 쳐도 해코지할 사람은 아니라고 하는 거야. 그리고 이 사람을 자르는 거는 우리 회사에서 결정한 일이기 때문에 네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, 그래서 그분은 이제 잘리시고 저는 이제 그 집에 계속 살게 됐어요. <laughs> 아무튼 그런 엄청 큰 영국 기업에서 사기를 당할 뻔했었었다.